자, 우리가 맛있는 피자와 지금 찍은 피자와 이렇게 커피 먹었는데 이제 피자하고 커피하고 치킨하고 먹었네요. 이제 우리 점심 먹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와인 한 잔 해야죠. 자, 갑시다. 이리 오세요.
아, 진짜요?
예, 이리 오세요.
어디로?
저 우리가
역시 1879. 좋았어.
여기 저 한 잔만 딱 먹으면 됩니다. 낮에는.
네.
저희 dispenser라고 있어요. 딱 보시죠. 예, 까베네 쇼비뇽, 피노누아 메도, 그 다음에 오크 숙성, 이거 비싼 겁니다.
네, 까베르네 쇼비뇽, 피노 누아. 네. 오!
187A, 샤도네이, 돌체 볼로, 레드 모스카토죠.
네. 네.
그 다음에 모스카토, 무알콜, 아주 맛있는 것만 있네요.
그럼 저는 이제 A, A, A.
뭐 드셔? 까시안 A로 비싼 거 드시려고요?
제일 비싼 거. 아니요?
싼 것부터 드세요.
오, 신기하다. 여기 누르니까 이렇게 나와요?
예, 이렇게 하면 딱 나옵니다. 까베네 쇼비뇽. 쫙 해서 이렇게 좀 나오고 있는 거 보죠?
푸른빛이 도는 레드 색상의 자두가 분위기 과일.
예, 쫙 한 잔이 나옵니다.
오.
이리 오세요.
네네.
우리 저 황은정 우리 대한민국 최고 탤런트하고 우리 같이 와인에다가 피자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상당히 맛있네요.
네, 좋습니다. 되게 풍경 있네요. 1879 여기가 지금 1층이잖아요.
예. 1층에 이렇게 그죠?
1층에 비니 커피.
비니커피는 뭐냐면
네, 뜻이 뭐예요?
커피와 와인, 낮에는 커피 마시고 밤에는 와인 마시는 커피하고 와인이 콜라보 되어 있는 겁니다.
오.
우리가 같이 드실 수 있도록 먼저 이걸 한 모금 자, 건배.
네. 네.
자, 뜨거워.
1879.
어, 또, 끝내주네요.
와, 진짜 영롱한 이 붉은 자두 빛깔에 오크 향이 확 나는데요?
예. 그래요?
너무 좋은데요?
야. 아니, 오크 향이 우리 황은정 우리 저기 탤런트 향인 줄 알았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laughs>
회장님처럼 정말 아주 맛있게 잘 깊이 있게 숙성된 것 같아요.
아직도 숙성을 제가 한 50년은 더 해야 됩니다.
와, 여기 너무 좋다. 분위기도 좋고 커피도 즐기고 그 다음에 와인도 드실 수 있는 비니 카페.
이게 백화인데 괜찮죠? 네, 그리고 저쪽에 지금 전부 와인 우리가 다 이제 좀 채워질 거고, 저쪽에 디스펜서,
오, 네. 직접 그리신 거예요? 네.
그래서 주방장.
저기서는 이제 본인이 원하는 와인들을 눌러서 이렇게 따라서 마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한 잔에 1879원입니다.
오! 1879원?
그 커피 한 잔에 와인을 즐기자.
와.
예, 그 컨셉이죠.
이야. 아이디어 너무 좋은데요?
양이 좀 적어요. 예.
네.
많이 안 먹잖아.
근데 1879원에 행복이네요.
그죠?
네.